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 선생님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의 행운이 깃들지어다. 여러분은 아마 붙으실 거예요. 뭘 하시든지 잘 되실 거고요. 제 수업을 들었다. 그러면 어디 가서 정인영 수업 들었다. 그러면 티가 나야죠. 합격해야죠. 실력이 좋아져야죠. <laughs> 그냥 찍어서 되는 게 아니죠. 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의 실력을 매일매일 습관처럼 올려주기 위해서 행정법 문제 바로 가봅시다. 자, 항고소송의 대상적격 설명 가장 옳지 않은 거. 여러분, 여러분, 항고소송이, 항고소송이 자, 일반적으로 행정소송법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소송의 종류이기도 하지만 당사자 소송보다는 항고소송을 위주로, 항고소송을 위주로. 그러면서 항고소송의 종류가 취소 소송이 있고요. 무효 등 확인소송이 있고요. 확인소송. 그 다음에 자, 부작위 확인소송이에요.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 이거는 기본적으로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다 아시는데 여기는 확인자 붙었고 여기는 확인자 붙었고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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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라는 형성, 무효라는 형성. 그래서 형성과 확인이 같이 붙어서 얘는 준 형성소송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여기는 그냥 말 그대로 형성소송이다 라고 보는 게 일반적인 판례 입장인 것 같아요. 물론 학설적 다양한 견해는 있지만 하지 마시고요. 여기는 말 그대로 부작위 상태에 대한 위법을 확인하는 거니까 이거는 확인소송이라고 합니다. 가만히 보니까 확인소송, 형성소송은 있는데 소송의 종류의 가장 큰 카테고리 중에 이행소송이라는 제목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행소송이라는 게 없더라는 거죠. 왜요? 라고 했더니 우리나라에선 행정소송의 그것도 항고소송의 종류를 열거로 보고 제한적, 한정적이라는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확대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명시적으로 써있는 유명 항고소송은 인정해도 요거는 인정하지만 명시적으로 써있지 않다. 이걸 뭐라고 그래요? 무명 이렇게 쓰죠. 항고소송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소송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열거나 제한적으로 볼 때요. 만약에 이거를요 반대로 예시로 본다면 당연히 이건 예에 불과한 거니까 무명 항고소송도 인정할 수 있어요. 그 말인즉슨 이행소송도 인정할 수 있으려면 항고소송의 종류를 예시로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중에 가장 우리나라에서는 취소소송을 중심주의 이렇게 얘기해요. 취소소송 중심주의 이런 표현을 쓰는 이유가 대부분 취소소송을 중심으로 소송의 형태가 세 가지나 있지만 이걸 중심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항고소송 중에서도 취소소송 중심주의에 따라간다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취소소송 중심주의에 따라서 여러분 대부분 그러죠. 취소소송 요건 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본안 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판결, 선고, 확정 파트, 확정 파트라고 할게요. 선고와 판결이 있으니까 확정 파트로 나눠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건에서 준비물을 갖춰야 되고요. 그 준비물을 갖추고 나면 본안 파트로 가죠. 그래서 요건 심리, 준비물을 다 갖췄는지 본안 심리 통해서 판단을 하면 요건 판단의 바로 소송 판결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본안 심리에서 나오면 본안 판결 이렇게도 얘기하죠. 판결. 그랬을 때 요건 심리에 따른 소송 판결은 각하. 만약에 요건을 모두 다 갖추면 본안으로 넘어가는 거고요. 본안 판결에서는 기각, 인용 이렇게 나오는 거죠. 따라서 이런 예전에 이런 기출문제도 있었어요. 본안 판결이 곧 소송 판결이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소송 판결은 각하, 본안 판결은 기각, 인용. 그래서 나온 확정됐을 때 거기에 따른 효과는 인용일 때 나타나는 효과가 기속력과 형성력이고, 인용과 기가, 자, 인용과 기각 모두에 나타나면 이럴 때는 기판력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기판력. 그다음에 이, 자, 인용에만 나타나면 요거는 기속력, 형성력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래서 기속력, 형성력은 주문에만 미치는 게 아니라 전제 이후에도 미치지만 기판력은 오로지 기각, 인용, 주문에만 미칩니다. 이렇게 아주 짤막하게 정리를 했죠. 그래서 이제 취소송 중심주의에서 요건 파트 안에서도 자, 오늘 문제는 바로 대상적격을 묻는 문제. 대상적격. 그래서 뭘 묻는 거예요? 행정 처분인가요? 아닌가요? 이걸 묻는 문제가 요 문제였어요. 대상적격 처분은요, 기본적으로요, 행정행위 중에서도 침익적, 쉽게 얘기해서 권리의 변동을 일으킬, 또는 지금 당장 권리의 변동을 일으키지 않아도 다 나중에 추후에 자, 권리의 변동을 해결하기에는 너무 불편하니까 미리 땡겨서 그럴 때만 예외적으로 권리의 변동을 일으키지 않는다 해도 처분성을 인정해서 항고소송을 할 수 있죠. 대표적으로 권력적 사실행위. 그 다음에 자, 이런 것 있죠. 처분적 이 법령 이런 것들, 청소년 유해 맺힘을 결정고시, 그 다음에 세무조사 결정, 그 다음에 자, 지목변경 신청 반려 사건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원래 건축신고의 반려는 수리무 없는 신고에서의 수리이기 때문에 그건 소송의 대상이 아닌데, 다만 건축신고 반려, 축조신고 반려, 원격평생 교육시설 설치신고 반려, 이거는 예외적으로 사후의 불안을 미연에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당장 권리의 변동이 없더라도 사후에 이런 취지에서 원고, 그러니까 대상적격 처분성을 인정한다. 이런 거 많이 암기 좀 하셔야죠. 자, 기본적인 얘기예요. 그런 얘기를 드디어 이제 문제로 한번 살펴볼게요. 옳지 않은 것이에요. 일 번 감사원의 감사원법에 따라 징계 요구, 자, 요구, 요청, 요것만으로는 아직 자, 권리의 변동을 주지 않습니다. 요구에 따라 결정이 나야죠. 따라서 요구, 요청한 것만 갖고 요구의 대상, 공무원의 권리의무의 직접적 변동을 초래하지 아니하므로 요청만으로는, 따라서 원칙적으로는 처분이 될 수 없습니다. 감사원의 징계 요구는 항고소송 대상이 되는 처분이라 할 수 없다. 아주 정상적인 지문으로 문제를 냈네요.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 기본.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원처분의 상대방이 아닌 제삼자가 행정심판을 청구하여 재결청이 원처분을 취소하는 형성재결을 한 경우, 형성재결, 그거, 그거 형성재결 바로 인용을 얘기하는 거죠. 형성이라는 결정을 했으니까요. 자, 요거는요. 자, 원래는 원처분주의라는 얘기를 해요. 원처분의 상대방이 아닌 제삼자가, 제삼자가 했다는 것은 한마디로 원처분의 직접 상대방은 수익적이니까 안 하고, 제삼자에게는 원처분의 상대방은 수익적이고, 자, 그 다음에 제삼자에게는 침익적인, 이렇게 뭐예요? 이게 복효적 효력이 나올 때 이게 복효적 효력을 갖는 이런 효력을 갖는 처분인데, 그러니까 제삼자 입장에서는 이 처분이 싫죠. 그래서 제삼자가 행정심판을 청구해서 재결청이 원처분을 취소하는 재결, 인용 재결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규적 효력이 있는 처분을 인용이라서 행정심판에서 심판에서 인용이 나왔으면 그러면 누구 누가 불편할까요? 뭐 제삼자 입장에서는 원하는 대로 됐고, 그러면 처분을 받은 처분의 원처분의 상대방은 내 걸 지웠으니까 화가 나겠죠. 그래서 저 원처분의 상대방이 이 인용이라는 처분을 들고 이제 행정소송을 가야 된다 해서, 그래서 일반적으로요, 원처분주에서는 원처분이 소송의 대상이 되지만 예외적으로 행정심판을 거쳤을 때 행정심판 결정 중에 예외적으로 세 개 있죠. 각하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기각이 나왔다. 기각해야 되는데 각하가 나왔다든지, 요거 요거 세 번째가 오 제삼자 효 복효적 행정행위에서 제삼자가 행정심판의 형성재결로서 인용재결을 받았을 때 원처분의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 인용재결을 갖고 소송의 대상으로 삼는다, 이 말이었어요. 따라서 그 원처분의 상대방은 그 재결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할 수밖에 없다. 맞는 지문. 그래서 원처분주에서의 재결이 세 개 나오는데, 각하할 사안을 기각했을 때, 기각해야 될 사항을 각하했을 때, 제삼자 복효적 행정에서 자 제삼자가 심판을 걸어서 형성 재결을 받았을 때 원처분의 상대방은 인용 재결을 들고 소송한다. 꼭 기억하셔야죠. 삼 번 행정청은 또는 그 소속기관이나 권한을 위임, 위탁받은 뭐예요? 공무수탁자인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만 행정처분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런 공공기관의 행위가 아니더라도 이게 아니면 더 이상 행정처분으로 볼 수 없잖아요. 그러면 행정처분을 볼 수 없으니까 이거는 행정소송 대상이 아니죠. 따라서 상대방 권리를 제한하는 행위라면 이를 행정처분이라고 할 수 있다. 에이, 이거는 행정처분이 될 수 없죠. 삼 번이 정답이네요. 단순한 처분의 개념 문제였어요. 사 번도 먼저 봐야죠. 한국자산관리, 자산공사가 옛날에는 상업공사라고 했어요. 자, 당해 부동산을 인터넷 통해서 재공매, 입찰하기로 한 결정 자체는, 요거 조심하셔야죠. 우리 생각나세요? 우리 가, 자, 강제 경매 절차를 할 때 강제징수 할 적에 독촉장, 그 다음에 압류, 그 다음에 매각 결정하죠. 매각하죠. 매각 결정이에요. 매각. 그 다음에 청산을 하죠. 그 중에 요 매각을 공매를 우선으로 하고, 그 다음에 안 됐을 때 두 번 이상 유찰되면 두 번 유찰 시, 유찰 시 수의계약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 수의계약으로 이렇게 되는데, 요때 공매, 요 공매를 위해서는 공매 결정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 결정된 내용을 누구한테? 당사자 갑에게 공매 통지, 이렇게 공매 통지와 공매 결정, 이 두 개죠. 또 공매 결정과 공매 통지는, 공매 결정에 따른 공매 통지는 공매라는 처분에, 공매라는 처분에 처분의 사전 절차에 해당된다. 이것도 과거에는 사실행위일 뿐이다. 사전 절차에도 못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판례 변경이 생겨서 사전 절차로 승격은 했죠. 그렇다 해서 독립된 처분은 아니에요. 처분은 됐었고요. 공매라는 처분의 사전 절차에 속한다. 따라서 공매 결정과 공매 통지를 하지 않은 하자는 뭐의 하자로 본다? 공매의 하자로 보는 거예요. 절차상의 하자로. 따라서 공매라는 결정, 의사결정에 불과하여 항고소송 대상인 처분이라 볼 수 없다. 아주 정상적인 지문 많이 나왔죠. 기출 많이 되었던 지문이죠. 자, 오늘도 소송편 문제를 봤는데요. 많이 나오는 지문과 기본적인 개념을 살펴봤어요. 이런 식으로 정리하다 보면 여러분의 실력은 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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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갑니다. 자, 매일매일 행정법 정인영과 함께했습니다. 내일도 찾아오실 거죠?